안녕하세요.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좀 새롭게 손질해 놓은 미니룸입니다. 그런데 워낙에 위치가 좋고 어떤 수익성도 괜찮아요. 임대료가 저렴하다 보니까 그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후회는 두 가지가 있대요. 어떤 행위를 해서 하는 후회가 있고 어떤 행위를 하지 않아서 하는 후회가 있죠. 어떤 행위를 해서 하는 후회는 결론이 나와 있잖아요. 내가 그때 그걸 안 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미 했지만 그 결론이 나와 있기 때문에 빨리 잊혀져 버린답니다. 그런데 어떤 행위를 하지 않아서 하는 후회는 내가 그것을 했어야 됐는데, 내가 그걸 꼭 샀어야 했는데, 이런 계속 끝없는 상상이 이어지죠. 그 돈을 내가 벌면은 우리 아들 뭐 사줄 거고, 우리 딸 집값을 줄 거고, 뭐 이런 계속 끝없는 이어짐이 있기 때문에 우리 머릿속에 긴 잔영으로 남게 되는 거죠. 요즘에 고시원 원장님들께서 저한테 와가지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임대인과 갈등이에요. 임대인과 갈등은 단 한 가지겠죠. 임대료. 고시원 계약을 해서 권리금도 짱짱하게 잘 받아서 권리금 계약을 했는데 건물주가 임대료를 50%를 인상하겠다. 그래서 계약이 다 깨져요. 두 번, 세 번씩 깨졌대요. 그래서 뭐 건물주한테 협박 아닌 협박도 하고 울기도 하고 별의별 이런 어떤 행동을 취해보지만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그분 고시원 운영 잘한다고 SNS에 나오고 이렇게 또 뭐 강의도 하시고 그랬던 분이신데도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건물주를 넘을 수는 없어요. 그런 분들은 후회하겠죠. 내가 그때 사기 전에 건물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봤어야 했는데, 그때 이걸 안 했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어쨌든 고시원을 운영하시면서 뭐 이런 후회 저런 후회 많지만 후회는 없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물건은 건물주가 굉장히 좋아요. 위치도 아주 좋고요. 시설 새롭게 손봐놨기 때문에 어떻게 뭐라고 흠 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거 보여드릴까 합니다. 미리 보시기 전에 저와 여러분의 약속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입구예요. 네, 여기는 화장실이네요. 아, 화장실 겸 샤워실. 여기는 이렇게 화장할 수 있게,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별도로 있고요. 입구에 세면대도 간단히 있어서 손 씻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죠. 좋은 기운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 네, 여기도 샤워실, 주방입니다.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요. 정수기, 그리고 밥할 수 있는 거라든지 인덕션, 분리수거, 그리고 부식, 너트도 주고 있네요. 빵, 또 콘프레이크. 방입니다. 네, 여기는 TV 같은 경우는 원하시는 경우에 넣어주고, 아주 시원하네요. 오늘 굉장히 더운데. 아, 창문. 네. 네, 여기는 내측방입니다. 구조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여기 문에 이렇게 옷걸이도 이렇게 해놨고 나름대로 신경을 썼습니다. 비상구입니다. 네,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아, 여름에 이렇게 열어놓으면 공기통하고 아주 시원하고 좋죠. 아, 여기 끝에 에어컨이 이렇게 가려져 있네요.
신발장입니다. 이렇게 논슬립이 떨어져 있기도 하고 신발이 이렇게 위에 많이 올라가 있고, 그래도 각 이렇게 신발장마다 이렇게 번호키로는 다 되어 있습니다. 좀 이렇게 구석진데 뭐 숨겨둔 건지 보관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원장님께서 조금 관리가 힘들구나 하는 게 보여요. 아쉽죠. 사실 이 좋은 것을 이렇게 관리하신다는 게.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직장을 다니신다던가 뭐 하면 좀 힘들 수밖에 없겠죠. 네, 옥상입니다. 아주 넓네요. 시원시원하게 생겨 있고요. 뭐 빨래라든지 이불 같은 것도 없네요. 사실 건조기가 있다 보니까 쓸 일이 별로 없는 거죠. 여기 혹시 조금만 정리를 이렇게 잘해 주실 분이 있으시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원 팀장이었습니다.